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ROAD FC 불쾌한 인터뷰 김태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주 엄청난 선수를 만나러 왔는데, 요즘에 저희 ROAD FC 기사나 뭐 영상이나 악플의 거의 구십오 퍼센트 지분을 차지하고 있는 아주 대단한 선수입니다. 그 선수가 지금 밑에 훈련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한번 같이 가보겠습니다. 데뷔도 하기 전부터 벌써 막 지금 권아솔 선수를 넘어섰어요. 본인 입으로 뭐 난 에이핑크 윤보미 닮았다.
블루예요, 블루.
아니 블루 뭐 이거 가라로 그냥 솔직히 뭐 이해지 선수한테 이거 먹힐 것 같아요? 안 먹혀요.
괜찮아요?
근데 누구시죠?
어, 이번 샤오미 ROAD FC 공오일에서 데뷔전을 앞두고 있는 이수연이라고 합니다.
뭐 데뷔도 하기 전부터 벌써 막 난리가 났어요. 올라오는 영상마다 지금 악플 지분 일 위 구십오 퍼센트 지금 권아솔 선수를 넘어섰어요. 데뷔도 하기 전인데 뭐 실검도 올라가시고 뭐 왜 그런 거라고 생각하세요?
저도 모르겠는데 너무 기사가 많이 나서
기사마다 또 꽃미녀 파이터라고 하는데 꽃미?
그래서 다 꽃미녀가 아닌데 <laughs> 꽃미녀라고 자꾸 그렇게 올려서 그래서 자꾸 보기에 저 꽃미녀라고 한 적 없어요.
근데 본인 입으로, 아니 그게 아니라 본인 입으로 뭐 난 에이핑크 윤보미 닮았다.
아니, 제가 그런 게 아니고 그, 그, 들었다. 어... 윤보미? 제가 그런 게 아니에요.
그럼 본인은 꽃미녀가 아니다?
어, 아니죠.
아, 알겠습니다. 일단 뭐 외모보다 실력으로 평가받고 싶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뭐 지금 주짓수 도복 입고 계신 거 보니까 주짓수 좀 하시나 봐요?
블루예요, 블루.
아니 블루 뭐 이거 가라로 그냥 받은 거
가라 아니에요. 제대로 받은 블루예요.
제대로 뭐 얼마나 하셨죠? 주짓수?
주짓수 오래 했어요. 이 년 넘는, 좀 넘은 것 같아요. 이 년 좀 넘게.
블루인데 할 줄 아는, 할 줄 아는 거 있어요?
열심히, 열심히, 열심히 수업을 듣고.
뭐 아, 수업만 들으면 블루 다 달아주는 거예요?
아, 뭐, 아니, 실력이 어느 정도, 맨날 열심히 듣고 실력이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주시는 거죠.
제가 본인이 생각했을 때 실력이 어느 정도 됐어요 지금?
아, 그러니까 블루죠. 못 믿겠으면 한번 해보실래요?
제가, 제가요?
띠도 이상하게 해가지고.
근데 이렇게 원주에서 지금 이게 유행이에요 엄청.
리본이요?
네, 핵 인싸. 그 원래 도복 입을 때 양말도 같이 신는 거 아닌가? 트렌드를 못 따라오시네.
이거 뭐 올흰?
아 이게 딱 맞춰줘야죠 원래. 올흰.
공 같은데요?
알겠고요.
백공 같은데?
뭐 제가 그러면 뭐 기술 걸어도 탭을 안 쳐볼게요.
응, 그래요.
진짜로 해도 돼요? 저 진짜 장난 아니에요.
응.
난리 나요. 진짜 합니다.
탭 안 찬다고 했어요.
네, 뭐.
아유, 어. 보겠습니다.
네.
응.
아니, 저도 방어할 시간을 줘야죠. 이 방어 안 하고 방 아니.
방어요? 방어 안 한다며요! 방어 어떻게 하실 건데요?
한번 막아볼게요. 한번 해보세요.
하면 되나요?
네.
아이. 어?
아, 아. 와, 진짜 얼었어. <coughs> 아니, <coughs> 어, 아니, 저 하니까 그냥 뭐 이 정도 하는 거지. 솔직히 뭐 이예지 선수한테 이거 먹힐 것 같아요? 안 먹혀요.
이지 선수는 흰띠 아닌가요?
뭐, 네.
흰, 흰띠는 뭐.
띠 색깔이 그렇게 중요해요?
아, 그럼요. 흰띠는 제가
아, 뭐 주짓수 블루벨트 자부심이 있으니까 그럼 타격은 얼마나 하세요? 원래 원래 타격이 주특기라고 하던데? 타격으로 하면 뭐 저는 하, 저는 아무리 맞아도 진짜 악소리 한 번도 안 낼 수 있어 진짜.
그럼 한번
뭐 때리고 싶으세요? 네, 한번 때려보세요 그럼.
얄미워서 때려야겠어요.
뭐 한번 때려보세요.
어, 괜찮겠어요? 가요?
아, 괜찮다니까.
가요?
네네.
진짜 간다요?
아, 때린 거 아니야 지금? 아, 아니요.
힘 주고 있어요?
네.
하나, 둘, 셋.
먼저 올려놓. 쳤죠. 친 건 친 거죠.
딱히 보래. 괜찮아요?
어, 때렸어요? 때린 거야?
다시. 근데 좀 약하게 때리는 것 같아요. 가, 갈게요.
네. 배불러 들어보셨죠? 출렁였는데. 아, 배불러.
아파요?
아, 뭐 아직 안 때린 거 아니야? 뭐 느낌도 없어요?
더 때려도 돼요?
느낌도.
가요?
네, 한번 때려보세요. 잘 네, 잘 알겠고요.
어깨 맞은 거 아니에요?
네, 알겠습니다. 네. 처음으로 칭찬받는 거 아닌가요?
년 동안 승리가 없었으니까.
사 년.
괜찮나요? <laughs> 괜찮아요?
아, 죄송합니다. 아.
에이, 남자가 그
근데 이거, 근데 이거 뭐 하는 거예요?
체육 빼기 드립이요.
뭐, 뭘 빼요? 아, 씨. 이거 이예지 선수한테 도망갈 연습하는 거 아니에요?
덜 맞았죠?
근데 겁없는 녀석들에 나왔었어요?
나왔었어요.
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
좀 격하게 해야 되는 운동이라 어, 이미지가 많이 변하는 것 같아요. 얼굴이 귀엽다고 얕보지 마세요. 죽여버릴 거예요. 음.
한 일 차 통과하는 건 봤는데 그 다음에 뭐 안 나오는 것 같던데?
어, 코뼈가 부러져가지고 중간에 하차했어요.
이쪽이 낮고 이쪽이 올라갔거든.
아니 그러면 격투 오디션인데 코피 좀 난다고 뭐 포기하고 그러는 거예요?
코피 조금 난 게 아니고 코뼈 부러졌다고요. 그래서 맞추느냐
아니 근데 그 정도도 각오 안 했어요? 그러면 지원할 때?
아니 했는데 한번 코뼈 부러져 봤어요?
예, 예.
어, 부러져 보실래요?
아, 안 부러져 봤죠.
어? 응.
아니 뭐 데뷔는 그렇다 치고 근데 뭐 데뷔 전부터 코메인 말이 솔직히 말이 돼요 이게?
아니 저는 선수로서 그 오퍼 온 걸 받아온 것 뿐이에요. 거절할 순 없잖아요.
그러면 오 분 삼 라운드인데 오 분 삼 라운드 뛸 체력이나 있어요?
오 분 삼 라운드까지 안 갈 건데요? 요즘 누구 삼 라운드까지 가나요? 일 라운드에서 끝날 건데.
<laughs> 끝나는 거 아니고?
오늘 한번 끝나볼래요? 네.
아니 뭐 코메인까지 그렇다 치고 근데 어차피 이혜진 선수 떡밥이잖아요. 그냥 재물? 뭐. 와 진짜 밟아.
샤오미 ROAD FC 공오일 더블 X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괜찮아요?
와 진짜 <laughs> 너무 아파 진짜. 희망 것 같아. 아!
죄송해요.
아! 여러분 돈 벌기가 이렇게 힘든 겁니다.